뱅글 뱅글 뱅글.
뱅글 뱅글 뱅글.
뱅글 뱅글 뱅글.
놀이터가 어제 젖어서 놀이터에 뱅글이
이거 타요 버스잖아. 알아 몰라? 이런 거 이게 처음 타보나 보다. 이? 응? 슈리 어디 가는 거야? 응?
멈춰라. 춤을 추다. 여기도 뽀로로 떠 있네. 응? 오, 뽀로로. 강아지.
멍멍.
가을이네, 가을이.
강아지.
응, 가을이. 아니, 따꼬실 또 하네. 응?
타미를 하나 줘야 되겠다.
응?
타미는 하나 줘야 되겠어. 빨아먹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그리고 크다.
응.
루피.
응.
크다.
응.
뽀로로.
응.
주황색 모드 노란색 모드잖아.
아, 노란색. 응, 애들.
동물이 노래봐요. 이야 이야 우리 노래봐요. 이야 이야.
응? 어고. 슈라, 이거는 좋아? 응? 그래도 그게. 응? 응. 왜 이렇게 어리둥절해?
구경하는 거지, 그지?
슈를. 여기 봐봐.
슈라 할아버지 보래.
응?
응?
싫어?
멍멍멍멍. 아이고, 이게 왜 한쪽으로만 이렇게 갔나? 앵무새야, 안녕. 그래.
이게 무슨 새?
하얀색.
하얀색.
아니, 앵무새.
앵무새.
시오리가 아까 앵무새라고 책에서 봤지. 책에서 앵무새라고 그랬지. 버스 온다. 버스 온다. 우리 버스 타고 와야지. 타요버스. 타요버스 타고 가잖아, 시오라.
슈라.
시오라 할아버지. 어, 크롱하고 있네. 응?
우와, 슈리.
어?
공 들고 가네.
어?
떼굴떼굴 굴러가네.
대굴대굴 굴러가네. 아니, 굴러가는 거는 집에 가서 해야지.
대굴대굴.
듣는 사람 없어도 나를 알도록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뒤로 지켜봐.